오랫동안 곪아있던 문제가 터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의대 혹은 의학전문대학원에 사람들을 더 많이 밀어 넣는다고 해서 갑자기 양질의 의사 수가 늘어날 수는 없습니다. 의료 지출도 증가하는데 의료의 질이 전반적으로 떨어진다? 안 좋은 의료를 받게 되는데 돈은 더 내야 되니 이것보다 더 억울할 수는 없는 상황인 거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예비의료인 김재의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대한의과대학 의학전문대학원 학생협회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에서 추진하고자 하는 의료정책이 흔히들 대한의사협회가 4대악이라고 부르는 정책들이라 해가지고 몇 가지가 있는데, 의대생들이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실제로 가장 속히 해결되어야 할 문제라고 생각하는 의대 정원 확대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계획은 2022학년도부터 매년 400명씩 현재 의대 정원에 더 추가해서 선발을 하고 10년간 4,000명을 현재 의대 정원보다 더 많이 선발을 해서 의사로 키운다. 그러니까 지금 정부에서 밀고 있는 정책들인데요. 그거에 대한 명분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흔히들 OECD 통계, 우리나라 국민 1000명당 의사 숫자가 평균보다 낮다를 근거로 해서 우리나라 의사 수가 부족하다를 명분을 크게 내세우고 있고, 두 번째로 흔히 기피과라고 불리는 전문 과목들의 인원을 충원을 하겠다를 또 하나의 명분으로 들고 있고, 마지막으로 지역의사제라고 불리는 정책을 정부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이제 의료 취약지라고 불리는 지역들에 아까 말씀드린 추가 선발된 인원을 이제 강제 배치하고 이제 10년 동안 강제 복무를 시키겠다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의대 정원 확대 하면은 일반 국민들은 흔히들 생각하시는 바가 이제 의사 숫자가 많아지면은 당연히 여러 지역으로 밀려 나가는 의사 숫자들도 많아질 테고, 그렇기 때문에 일반 국민의 의료 접근성이 높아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분리를 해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러한 정책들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고 안 해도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면 안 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늘어나는 의대 정원으로 인해 떨어질 의대 교육의 질로 인해 배출되는 질 낮은 의사들로 인한 의료 질의 저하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늘어나는 의사 수로 인한 의료 지출의 증가입니다. 이제 왜 의대 정원을 확대하면은 의료의 질이 저하되느냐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의대 내에서 이루어지는 의학교육에 대한 내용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의학교육을 당연히 잘 받은 사람이 좋은 의사가 되겠죠. 현재 지금 이미 있는 의대들의 현황을 보면은 지금도 사실 의대생들은 지금 강의실에서 팔꿈치를 부딪혀가면서 필기를 할 정도로 조금 공간이 협소한 환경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학교들도 많이 있고, 이제 또 빠질 수 없는 내용이 임상실습에 대한 내용인데, 임상실습은 이제 의대생이 졸업하기 전 마지막 2년 동안 병원에서 실습을 도는 과정이죠. 그 실습을 도는 과정 동안 이제 의대생들은 소아과, 산부인과, 정신과 등등등 이런 전문과들을 돌면서 특정 질환을 가진 환자들이 이제 실제 임상 환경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교수님들이나 전공의 선생님들, 전임의 선생님들이 대하는 걸 보면서 습득을 하고 교육을 받고 배우게 되는데, 지금도 그런 과정들이 기간 내, 이제 학사 일정 내에 겨우겨우 이루어지고 있는데, 사실 의대생들이 증가하면은 교원당 학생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일일이 교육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기회들도 줄어들 테고, 결국 교육의 질이 떨어지게 되겠죠. 쉽게 들 수 있는 예시가 공장과 원자재가 있다고 치면은, 그러니까 원자재를 갑자기 더 많이 밀어 넣는다고 공장에서 많은 양질의 공산품을 생산할 수는 없는 논리처럼, 사실 의대 혹은 의학전문대학원에 사람들을 더 많이 밀어 넣는다고 해서 갑자기 양질의 의사 수가 늘어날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 의사가 된다는 거는 내가 그 사람의 신체 일부를 절개 혹은 절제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긴다는 건데, 그런 약간 어떻게 보면 엄중한 권한을 확보한 상태에서 임상 경험이 부족한 의사가 환자를 본다? 그거는 사실 상상도 하기 싫죠. 이제 양질의 의사는 충분한 임상의학 교육 그리고 실습을 받은 학생들만이 된다고 말할 수 있겠고, 학생 수가 늘어나면서 그러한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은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양질의 의학 교육은 이루어지지 않고 양질의 의사들은 배출이 되지 않겠죠. 의대 정원 증가로 인한 의료의 질이 저하되는 이유를 설명을 드렸고요. 두 번째로 이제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증가하는 의사 수로 인한 의료 지출 증가였는데, 이거는 제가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지 않아도 2008년에 정부에서 낸 자료가 있습니다. 그때도 정부는 OECD 자료를 인용해서 의사 숫자 증가 1%마다 국민 의료 지출 증가는 22%가 증가된다, 이런 자료를 낸 적이 있는데, 이제 의사 수 1% 증가당 의료 지출은 22% 증가한다를 지금 우리나라의 의사 숫자와 앞으로 증가될 4,000명의 의대생들을 가지고 이제 대입을 해보면은 지금 우리나라 의사 숫자는 약 13만 명 정도로 추계가 되고 있고요. 거기에 4,000명을 대입하면은 약 3%가 증가하는 꼴입니다. 1%당 22% 증가했으니까 이제 우리나라 의료 지출은 66%가 증가하겠죠. 그 의료 지출에 대한 부담은 이제 고스란히 국민들이 안고 가게 되는 거고, 의료 지출도 증가하는데 의료의 질이 전반적으로 떨어진다. 안 좋은 의료를 받게 되는데 돈은 더 내야 되니 이것보다 더 억울할 수는 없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의료 취약지라고 라고 불릴 만한 데가 사실 없습니다. 전 세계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나라만 한정해서 보면은 굳이 굳이 의료 취약지로 분류할 수 있는 곳이 있는 거지, 전 세계적인 관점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사실 의료 취약지라고 불릴 만한 데는 없고요. 사실 의사 숫자가 많은 OECD 국가들, 덴마크나 노르웨이 같은 국가들만 해도 백내장 수술이나 관절, 이제 무릎 관절 교체술 같은 거를 받으려면은 길게는 2년까지 기다려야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디에 거주를 하든 간 어느 수술이든 그 수술을 받기 위해 당일 입원이 가능하고요. 사실 이런 환경 속에서 살고 있다는 거는 전 세계 어딜 가도 굉장히 드문 케이스이고, 이것만 봐도 사실 우리나라는 의료 취약지가 없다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의료 접근성이 떨어진다라고 말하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지 않나. 일단 의사와 전공의들은 8월 7일에 대한전공의협의회에서 전공의 파업을 주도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투쟁의 시발점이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의대생들이 진행하고 있는 여러 단체 행동들은 지금 대표적으로 의사국가시험, 응시 거부, 동맹휴학 운동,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지금 정부와 국회에서 추진하고 있는 의료정책들의 폐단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는 자료들을 많이 만들고 있고 인터넷상에 게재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헌혈 캠페인, 봉사 캠페인 등등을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조금 더 와닿는 의미 있는 일들을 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의대생들이 원하는 것은 정부가 주장하는 정책들에 대한 전면 철회가 되겠는데, 오랫동안 곪아있던 문제가 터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의대생 그리고 의사들은 분명 이제 어떤 의료정책의 이해관계가 정말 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어떤 특정 의료정책을 추진함에 있어 전문가라고 불리는 의사 집단을 어느 정도 배제하고 의료정책들을 끌고 나가려고자 하는 입장을 굉장히 많이 비췄고요. 정부에서 말하는 우리는 대화를 하고 싶지만 의사들이 응해주지 않는다는 말은 정말 분노가 차오르는 발언입니다. 대한전공의협의회와 의대협은 굉장히 이른 시점부터 국회와 정부 각 인사들과 만나면서 저희의 입장을 표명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결국 지금의 사태가 터지기 전까지 대한전공의협의회와 의대협은 보건복지부와 제대로 된 간담회를 한 번도 가지지 못했습니다. 약간 정부가 의사나 의대생들을 대하는 그러한 태도가 이렇게 오랫동안 유지가 되다가 그게 곪아서 터진 게 지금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는 이런 정책들을 추진함에 있어 전문가 집단인 의사들 그리고 이해관계자인 의대생들을 무조건 같이 껴서 정책을 논의하는 그러한 정부가 되었으면 좋겠다 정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